안녕하세요. 시스터키친입니다. 오늘은 도마 위에 아마 생소하신 분도 있을 테고, 아 저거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. 마늘종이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마늘종을 가지고 오늘 요리 한번 해볼 텐데요. 저는 오늘 돼지고기 넣고 한번 볶아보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먼저 마늘종 손질해 놓고 그다음 돼지고기 양념 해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마늘종을 씻으셔가지고 먹기 좋게 한 3, 4cm 정도로 잘라주시도록 하세요. 그 다음에 푸릇푸릇한 거 들어가고 고기 들어가니까 홍고추 있으면 홍고추도 좀 넣어주시는데요. 없으시면 다 당근이나 파프리카 같은 거 조금 넣어주셔도 괜찮겠죠. 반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씨도 그냥 같이 넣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우리 고추 썰을 때는 제가 가끔 설명을 드리기는 하는데요. 뒤집어 썰지 마세요. 그럼 미끈미끈해갖고 손을 다칠 염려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매끈매끈하지 않은 안쪽으로 해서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고기는 좀 채 썰어 놨는데요. 여기에 이제 양념을 좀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양념은 고기니까 기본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일 선호하는 양념장은 간장 양념이에요. 그래서 간장에다가 설탕을 좀 넣고요. 기본 양념장인 파, 마늘 이런 것들 넣으시면 되는데요. 마늘종이 많이 들어가니까 사실 이 마늘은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, 굳이. 근데 이제 고기에다 양념하는 거니까 조금만 저는 넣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파도 좀 넣어주시고, 자, 그다음에 후추, 참기름, 깨소금 이런 건 이제 선호도에 따라서 기본적으로 좋아하시면 넣으시고요. 아니시면 나중에 볶고 나서 마지막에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주 기본적인 양념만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깨 조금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항상 번거롭지만 양념장을 좀 만드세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야지 설탕하고 간장이 잘 섞이지, 고기에다 바로 집어넣으시게 되면은 간장만 묻는데 설탕만 묻는 데가 있으니까 양념을 좀 잘 섞어서 골고루 뿌려주시도록 하세요. 자, 이렇게 만들어진 양념이 우리가 불고기 양념 이렇게 부르잖아요. 그럼 번거로우시면은 그냥 집에 혹시라도 불고기 양념 사다 놓은 거 있으시면 그걸 쓰셔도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물조물 좀 묻혀주시도록 하세요. 자, 준비가 다 됐어요. 그러면은 이제 볶아보도록 할게요. 그래서 기름은 올리브 오일, 까놀라유, 식용유 어느 거나 좋고요. 들기름 있으시면 들기름도 좋아요. 근데 참기름 같은 경우는 지금 하지 마시고 나중에 마무리할 때 좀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후라이팬 좀 잘 데워주시고요. 그다음에 고기하고 마늘종 넣고 볶아주시면 되는데, 일반적으로 고기를 먼저 볶아서 익혀주시고요. 고기가 쨍하는 소리와 함께 볶아주세요. 쨍하는 소리 나죠?
그러면은 골고루 좀 볶아주세요. 고기가 완전히 익기 전에요. 조금 덜 익었죠? 요럴 때 마늘종을 같이 넣어주시도록 하세요. 고기가 완전히 익어버리게 되면 마늘종을 볶으면서 고기가 너무 과하게 익거든요. 그러니까 이럴 때 같이 좀 볶아주시면 돼요. 볶다 보니까 고기에 기름기가 전혀 없는 고기예요. 안심이라. 그럼 아무래도 기름이 나오지 않고 아까 제가 식용유도 조금 둘렀거든요. 그래서 나는 좀 더 윤기나게 반질반질하게 볶고 싶다 그러면은 중간에 조금 더 기름을 둘러주셔도 돼요. 자, 이 햇마늘종 같은 경우에는요, 오래 볶지 않아도 돼요. 날것으로도 먹으니까 살짝 열기만 약간 가열이 되면은 그때 드시면 되거든요. 그러니까 오래 볶는다, 익었나 안 익었나 확인할 필요도 없이요. 고기가 익으면은 돼요. 고기만 잘 익혀지면은요, 볶아주시고, 여기에 빨간 것도 고추도 준비했으니까 좀 넣어주세요. 고기는 아까 간을 했지만 마늘종은 따로 간을 하지 않았거든요. 고기에 들어가 있는 간만으로는 부족해요. 그래서 이때 간을 조금 더 해주시는데, 나는 간장 좋아해 하시면 간장을 넣어주셔도 되고요. 고기에 간이 돼 있으니까 마늘종은 나는 소금으로 간을 하겠어 하면 소금으로 간을 조금만 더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아까 고기 간 했지만 후추도 좀. 기호에 따라 난 좀 더 고소한 맛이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참기름 조금 넣으시고요. 통깨 넣어서 볶아주시면 반찬처럼 요리처럼 드실 수 있는 돼지고기 마늘종 볶음을 완성하실 수가 있어요.